부모님 댁에 가려고 지금 나왔습니다. 지금 시각 고속터미널이고 오전 여섯 시 사십 분입니다. 아직 문 연 가게가 없어가지고 커피 어디 있는지 한번 알아보고 출발할 준비하겠습니다. 어, 고속터미널 안에 이마트 이십사에 왔습니다. 오, 특이한 과자가 보이네요. 초코송이 딸기? 이천팔백 원 구매 포기. 김치가 이천오백 원인데 초코송이가 이천팔백 원이면 과감하게 포기하겠습니다. 역시 뭐 역시 엄청나게 규모가 큽니다. 와. 네, 아침 공복에는 던킨이 최고죠. 혈당 스파이크, 혈당 스파이크 먹고 가겠습니다. 일곱 시 반 출발인데 지금 일곱 시 십사 분입니다. 음, 설탕이 몸에 쫙 들어오네요. 잠이 확 깰 것 같습니다. 던킨 도넛. 음, 맛있어. 일곱 시 반 서울에서 남원행 버스 지금 올라타겠습니다.
저희 삼화고속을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고객 여러분의 안전을 위해 좌석에 부착된 안전벨트는 꼭 착용해 주시기 바랍니다. 휴대전화는 진동으로 전환하여 다른 고객분들을 배려해 주시고 버스 내에서는 금연을 시행하오니 쾌적한 여행이 될 수 있도록 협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
아, 지금 휴게소에 도착했습니다. 출발한 지 한 1시간 정도 만에 휴게소 도착해서 남원 도착하기 한 1시간 반 정도 남았습니다. 오늘이 시월 육일, 어떻게 보면은 월요일이고 이날 출발하시는 분들도 꽤 많아가지고 생각보다 차가 많이 밀리고 복잡스럽네요. 그래도 고향을 향한 마음은 잘 보이고 있습니다. 횡설수설하고 있습니다. 저도. 네. 십오 분 남았기 때문에 빨리. 네, 여기가 바로 남원 공영버스 터미널입니다.
추석이라서 사람들이 별로 없네요. 네, 택시비를 아끼기 위해서 버스에 올라탔습니다. 어, 카카오 지도에는 이 다시 이삼이 번 타라고 나오는데 일단은 비슷한 걸로 이 다시 이삼삼을 탔습니다. 옥천 정류장까지 갈지는 잘 모르겠는데 한번 갈 때까지 가보게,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운치 있습니다, 버스 안에. 그리고 어르신들이 버스카드 딱 이제 태그하시면은 건강하세요라는 얘기가 나옵니다. 이것이 우리나라의 정의로구나.
이번에 가는 정류장은 차가이 도착하겠습니다.
네, 추석 연휴 첫째 날 밤이 지나가고 있습니다. 지금 시각 오후 네 시 오십 분. 비가 추적추적 내리는데 저 멀리 보이는 산에 안개가, 안개가 끼었습니다. 너무 예쁩니다. 귀뚜라미 소리 들리시나요? 귀뚤귀뚤, 귀뚤귀뚤. 이게 바로 느좋 그 자체입니다.